자, 안녕하세요. 묘도 이근우입니다. 어, 어제 그제 제가 그 마늘 초고속으로 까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어젯밤에 잠을 안 자고 연구를 좀 해봤습니다. 어쩌면 좀 더 쉬운 방법으로 깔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연구를 한 결과, 이 방법은 마찬가지입니다. 이 꼬리를 잘라주시고 이렇게 조그맣게 꼬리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잘, 어, 꼬리를 잘라주시고 손들 조심하십시오. 그날 마늘을 너무 많이 까가지고 지금 이건 우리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한 주먹 가지고 나왔습니다. 깐 마늘도 남을 정도로 지금 많이 깠답니다. 제가 그날 마늘 까는 까기가 재밌어 가지고 너무 많이 깠나 봐요. 자, 한번 넣을 정도만 음, 잘라 가지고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주먹 까, 잘랐죠. 그날은 이 미에로 화이바병으로 사용을 해서 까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이걸 이렇게 넣고 이걸 닫고 잡고 하려니까 조금 힘이 들어요. 그래서 좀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고 연구를 한 결과 이 뚜껑이 있는 동그란 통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한번 넣어 볼까요? 자, 한 주먹 이렇게 넣으시고, 이건 잡을 필요가 없죠. 그냥 이렇게 넣고 잠가 버리면 됩니다. 딱 잠그고 그냥 들고, 자, 에어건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죠. 그러면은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날처럼 음, 가운데 뚫어 놓은 구멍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마늘 껍질이 나오는 게 보이죠. 이게 속에 비닐, 아, 속에 비닐막까지 깨끗하게 벗겨집니다. 마늘은 튀어나오지 않고 마늘 껍질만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보일 겁니다. 또 약 십 초에서 십오 초 그날처럼 하시고, 얼마나 간편합니까? 자, 이렇게 해서 뚜껑을 그냥 엽니다. 열고 비워볼까요? 깔끔하게 다 까졌습니다. 이, 이건 껍질이죠. 여러분들의 시범 보이기 위해서 다 불어내진 않았습니다만 이렇게 하나도 남김없이 껍질 딱 까지죠. 비닐막까지 그냥 다 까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동그란 통, 뚜껑 있는 동그란 통이죠. 마늘 넣고 잠그고 에어건 넣고 쏘세요 하고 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까져서 나옵니다. 여러분, 미에로 화이바병 혹시 있으시면 버리고 이걸로 준비를 하십시오. 그러면 금령, 음, 김장하기가 정말 재밌어질 겁니다. 재밌게 김장하세요. 재밌게 김장하세요.
예, 오늘 또 저희들이 저희 집에는 그 메주 쓰려고 된장 담그려고 이게 콩을 삶고 있습니다. 이 재래식 주방에다 넣고 콩을 콩이 아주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제 메주 쓸 거예요. 자, 좋은 김장철 재밌게 김장하세요. 감사합니다.